중국에서 한국인이 가진 자연에 대한 본능적인 감성을 건축에 접목해 한국인의 이름을 남기고 싶습니다. 도쿄대 박사 출신 한국인이 중국 건축계에 신선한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주인공은 바로 한중일 건축가로 구성된 건축 설계 사무소인 플랫아시아의 정동현 대표입니다. 인공보다는 자연과 전통, 서양보다는 동양, 돈보다는 사람의 건축의 가치를 두는 중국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다소 특이한 건축가입니다. 하지만 독일 디자인 어워드 위너상, 이탈리아 A 디자인 어워드 은상, 중국 디찬 디자인 어워드 금상, 중국 건축학회 건축 창작상, 독일 아이코닉 어워드 베스트 오브 베스트상, 한국건축가 협회 선정 백인의 건축가 등 그가 받은 상은 셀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대표작은 상상을 가능으로 만든 네이멍구 쿠부치 사막 한가운데 지어진 중국 샹사완 사막 로터스 호텔입니다. 그는 중국의 유명 건축가들도 모두 고개를 저었던 이 프로젝트를 과감히 맡았습니다. 하지만 난관은 끝이 없었습니다. 일단 사십 도씨가 넘는 사막에는 대규모 건축 사례가 드물었고 시공을 위한 물과 전기, 자재를 운반할 도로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모래밭이라 암반을 찾아 건물을 고정하는 것도 불가능했습니다. 발상의 전환이 필요했습니다. 건물은 콘크리트로 짓는다는 상식에서 탈피해 강판 구조를 활용해 모래에 기초를 쌓고 사전에 제작한 초경량 철골 구조를 현장에서 조립하는 방식으로 이천육 년부터 십 년여에 걸친 끝에 호텔을 완성했습니다. 이 리조트 호텔은 사백 개 객실의 실내외 수영장과 공연장까지 갖춘 마치 사막 한가운데 오아시스를 연상시켜 중국인들이 열광하고 있습니다. 정동현 건축가는 건축이 자연 안에 녹아들어야 한다는 컨셉을 가지고 일하고 있죠. 사막 위 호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내가 배웠던 서양식 건축 시스템을 버리고 자연에 맞춰야겠다고 생각하게 됐어요 라고 당시를 회고했습니다. 최근에 추진한 쓰촨성 판다 밸리 리조트 또한 판다 보호 삼림 구역임을 고려해 한옥 지붕 처마의 이 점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 중국 건축계의 시선을 끌었습니다. 이처럼 중국 건축계에서 주목받는 정동현 건축가는 한양대 석사과정을 거쳐 도쿄대에서 건축으로 박사학위를 딴 특이한 이력을 갖고 있습니다. 일본 문부성 장학생으로 도쿄대에 가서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다다오의 제자이자 이소자키 아라타 밑에서 일을 하면서 아시아의 거장들이 전 세계를 상대하며 건축 설계를 하는 방식을 배웠습니다. 그런 그가 중국과 인연을 맺은 것은 중국에서 꿈을 실현해보자는 도쿄대 박사 과정의 중국인 동기생 제안 때문이었습니다. 일본에서 안정된 생활을 버리고 이천사 년 팔월 도쿄대 또 다른 일본인 동기도 합류해 베이징의 유에이에이라는 건축 설계 사무소를 만들었습니다.
정동현 건축가는 정말 맨 땅에다 헤딩이었죠. 반년 동안은 일이 전혀 없다가 충칭 국가의료센터 건축 현상 공모에 당선되면서 실력을 보고 찾는 중국인 고객들이 생겨났죠. 라고 말했습니다. 이후 회사가 커지면서 이천십 년 동기들과 회사를 분리해 지금의 플랫아시아를 차리게 됐습니다. 정동현 건축가가 독자 사무실을 차린 이유는 아시아의 현대 건축을 찾아야겠다는 사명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는 배운 게 서양 건축이다 보니 설계에 영향을 많이 받았죠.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수천 년의 역사를 가진 한국이나 중국 등의 건축 지혜를 반영해 서방이 아닌 동방의 건축을 구현하자는 걸로 제 컨셉을 잡았죠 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한국은 지형이 복잡하고 다양해 선조들이 자연과 융화되도록 짓는 게 건축 스타일이에요. 이런 자연에 대한 이해도나 감성이 한국인 디엔에이에 내장돼 있고 제가 일하는데도 발휘돼 경쟁력으로 작용하는 것 같아요 라고 전했습니다. 정동현 건축가는 중국어 실력이 원어민 수준이다. 한 해에 수십 차례 중국인들을 대상으로 강연까지 나갑니다. 그는 건축은 그 사회의 시스템, 트렌드, 문화, 정치적인 것들이 모두 녹아들어 있기 때문에 중국에서 건축하려면 일단 중국을 이해하려는 자세와 언어가 돼야 하죠. 건축에서도 한국인 특유의 인문학적 감성과 더불어 자연과 하나 되는 디엔에이가 세계적으로 통할 수 있으니 희망을 가지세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